십삼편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범민하고 종일 들어 마음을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하리까 여호와네 하느님이여 나를 생각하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은덕이 배푸심이로다. 1 4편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이 이르기를 하느님은 없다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을 가져가니 선을 행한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고벗살 피사 지각이 있어 하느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치쳐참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한 자가 없으니 하나도도다. 제약을 행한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느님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원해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15편. 여호와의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누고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누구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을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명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운하는 것은 헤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 주지 아니하며 내 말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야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16. 편 하느님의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죽기 피하나이다. 내가 주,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신 이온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 그들에게 있다. 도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될 곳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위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다. 로여 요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소득이니. 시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성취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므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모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혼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영원히 살리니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소홀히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고루 간절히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주의 오른쪽에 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17편 여호와 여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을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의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감시하시고 마음에 내게 오셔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혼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벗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라 하나님의 내견도 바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길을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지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이 그늘 아래 감추사 대 앞에서 나를 압지않는자 我后你那个。Okay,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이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웠사서부드려보고 땅에 엎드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움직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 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임. 주의 얼굴을 배우려니 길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18편 나의 힘이신 여호와 여호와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오 나요 유세이시오 나를 건지시니시오나요 하나님이시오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이시오 나의 방패시오 나의 구원의 뿌리시오 나의 선성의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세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이 주를 나를 얽고 불의 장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주어를 주리나를 두르고 삼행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 요하게 하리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를 들으심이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렸도다. 예당이 진동하고 신들의 떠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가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살음며그 불의 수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들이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컴컴하다. 그룹이 타고 다니심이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아서 장막같이 자기를 르게하심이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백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 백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리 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에 날려 그들을 흩으심이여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 꾸지람과 고개물을 그 말미암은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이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 손을 뻗어 나를 붙잡아 주심이요 많은 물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 어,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이로다. 그들은 그들이 나의 재앙이 날이 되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셔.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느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죄례가 내 앞에 있고 그 내게서 그의 윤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으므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조에서 내 손의 깨끗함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한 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한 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그 주의 거스러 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고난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만한 눈을 낮추시리라 주께서 나의 통포를 결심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 이내 허감을 밝히시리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조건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는다 하나님의 눈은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 이 하나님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세선 발을 깎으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 활을 당기도다. 또 죽게 해서 주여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다 내가 그들을 쳐서 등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발 아래 엎드려지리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지는 자들이 내 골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이나 구원을 잡아 없었고 여호와께 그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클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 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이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이 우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삼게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가 총정함이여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이다. 이방 자손들이 세져나여 그 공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이다. 여호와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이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을 복종하게 해 주시리다. 주께서 나를 내원수들에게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을 위해 나를 높이시고 나의 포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신 나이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여 그 왕에게 큰권원을 주시리라. 기름부음 받은 자에게 은혜를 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19장 19편 하늘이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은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이 나타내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의 해를 위하여 하늘의 정막을 짓 베푸실도다. 해는 그의 생방에서 나 오늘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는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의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끝까지 오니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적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언은 확실하여 모든 환자를 지혜롭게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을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눈은 정결하여 영어까지 이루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의러운 이곳 금고 많은 승간보다더 사물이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제누구요 나를 없은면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게, 짓지 말게 하사 그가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목상이 주 앞에 열리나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0편환란하날 여호와께서 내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드시며 성자의 손으로 도와주시며. 시원에서 너를 붙들시며 내 모든 소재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성리로 말미암 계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로 어떤 사람 말을 의지 않아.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림없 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21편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극히 즐거하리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하늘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 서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종기와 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 영혼들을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사 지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목벌 갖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니 리벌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이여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이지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여 하여 은물을 보면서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 하미요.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를 당기를 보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눕힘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22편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 지고 밤에도 밤잠하지 아니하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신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죽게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은 건조셨나이다 그들이 죽게 부지셨오 구원을 얻고 죽게 어려하여 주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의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 비롱거리요 백성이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 없어서 환란이 가까우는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었으며 내게 그 입을 버림을 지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은 일이다. 눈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라같쳐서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칠그로 조각했고 내 혀가 입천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돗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웠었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대 수조를 뚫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거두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곱나이다 여호와 여는멀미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 시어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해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셨어. 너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가 응답하시고 들수의 뻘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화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여, 소갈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화를 돌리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격렬지어다. 그는 공관자의 공고를 멸시하고는 싫어하지 아니하심니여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부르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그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죽배로부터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성원이가 으리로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르고 싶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반수할 것이라. 너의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와를 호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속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 나라는 여와의 것이요 여와는 모든 나라의 주제의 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성성을자고 먹고 강변할 것이요 준터 속으로 내려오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하는 자도 다그 앞에 자르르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연을 태어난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일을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23편 여와는 나의 목적인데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Hemen röportajı patçı değişmiş. Hemen bu daşını. 이름은 자기 위 자기 이름의 의결로 인도하시는데 내가 사망의 음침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들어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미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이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쁨을 내 머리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신가 인지하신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24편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미로다. 여호와께서 그터을 바다 위에 세우이며 강대 위에 건설하셨다. 도 여호와의 산에 오를 지어도 그의 거룩한 곳의 설자가 누구인가? 고손이 깨끗함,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태는데 두지 아니하며 허진 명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로 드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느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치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등한 여호와시요 전쟁이능한 영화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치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이 왕이 싫다. 이5편 여호와여 나의 영원히 주를 우러러 보내이다. 나의 하나님의 내가 죽게 의지하였사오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하시고 안케 하시고 나의 원세들이 나를 인격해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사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니만 가닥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르다 여호와여 주의 노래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쳤서 주의 진로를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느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공렬하신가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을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죄인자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실 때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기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교훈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 시리다 그의 영혼은 편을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렇게 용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며내 발을 그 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어롭고 괴로운 인내기도를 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내 마음의 근심만 사우니 나를 고난의 색보름서 나의 곤고 아말레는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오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은 수가 많고 나를 신비와나이다내영혼을식켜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두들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그보다 활만이 송영하소서. 이십육편. 내가 나의 원전함에 행할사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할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살. 여호와여 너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양심이 살려나서서 주의 인자심인데 무죄인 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어한사람과 같이 안지자 아니하여 싸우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 H 지폐를 미워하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모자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재단에 두루 나뉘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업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 내 계신 집과 죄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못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손, 오른손에 뇌물을 가득함 음, 그 나는 나의 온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내솟사오니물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